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성광 소식입니다. 소중한 만남, 행복한 기쁨. 삼, 사십 대 젊은 남녀 선교회원들의 교제를 위한 축복의 시간. 블레싱 삼공사공이 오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카페 아름다운 동행 야외 잔디밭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여선교회 기준 칠사칠육, 칠칠칠구, 팔공팔이, 팔삼구이 여선교회와 배우자입니다. 여선교 회원이 삼, 사십 대이면 배우자는 연령대 상관없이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식사와 교제가 준비되어 있으며 자녀 동반 가능합니다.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야외 예배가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에 파주 율곡수목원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성광 목요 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나의 찬양 나의 인생 우세별 청년편이 방송됩니다. 와송 박을순 원로 사모의 제이십삼 회 호산나 마을 철쭉 분재 야생화 전시회가 오늘부터 유월 십오일 수요일까지 충장공원 맞은편 호산나 마을 화원에서 있습니다.
우리가 바자회를 하는 이유.
이 땅을 떠나 순종으로 나가 계신 선교사님과.
그 땅에 건넬 수 있는 손길이 되기 위해.
성도님들의 관심과 후원은 보내는 선교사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성광 청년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 후원을 위한 바자회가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과 이십이일 주일에 있습니다. 이십일일 토요일에는 카페 아름다운 동행에서, 이십이일 주일에는 교회 앞마당에서 진행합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월의 추천 도서는 게리 채프먼, 로스 캠벨의 자녀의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입니다. 권사 중보 기도회가 오월 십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금요 축복 기도회가 오월 이십일 저녁 아홉 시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칠공칠일과 칠이칠삼 여선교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주차 안내입니다. 주일에는 교회 앞부터 화정중학교까지의 도로에 주차를 피해 주시고 롯데마트 또는 화정역 공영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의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